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오늘 이제 하루도 이제 상쾌하게 이제 행복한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오늘 어, 일요일인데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도 이제 오늘 하루는 좀 행복하고 보람찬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어젯밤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제 갑작스럽게 이제 상당히 어, 몸이 좋지 않음에 어, 특히 이제 몸살이 오고 열이 발생을 하며 아, 두통까지 덮치다 보니 아, 혹시 코로나 아닌가 라는 이제 의구심도 상당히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몸이 이제 좀 안 좋아졌기 때문에 아, 남들한테 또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코로나 이제 확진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아침에 자가키트 검사를 좀 했습니다. 네, 다행히도 이제 자가키트 검사 결과 좀 음성이 나왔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코로나에는 좀 걸리지 않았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아, 이처럼 어, 우리 삼전불패 요즘 정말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루에 확진자가 무려 이십오만 명이 넘을 정도로 상당히 무섭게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아마 이제 조금만 몸이 좋지 않, 않더라도 혹시 나 코로나 걸린 거 아닌가? 라는 이제 의구심이 들기 때문에 아, 조금은 좀 안타까운 어, 현실이 된 것 같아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일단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이제 방역관리 준수하시면서 이제 사람 많은 곳에는 최대한 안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사람 많은 데는 최, 최대한 안 가려고 하는데 일반 직장인이다 보니 아무래도 사회생활을 하려면 이제 회사에 나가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위험에는 노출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제 마스크를 잘 쓰려고 노력은 하지만, 네, 밥 먹을 때도 마, 마스크를 좀 벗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한 위험 요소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내일부터 이제 새롭게 주식시장이 개장이 되는데 과연 어떠한 주식시장을 보여줄지 좀 참으로 궁금합니다. 어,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지금 현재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에 어, 지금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 그러니까 두 나라 간의 전쟁 사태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 고도화가 되면서 아, 정말 많은 사람들의 피해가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세계 증시에 대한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좀 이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실제로 이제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 화면을 보시다시피 아, 증시의 장세는 변동폭이 상당히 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도 이제 초반에, 장 초반에는 좀 폭락장으로 이어지고, 네, 그러다가 또다시 반등을 하다가 또 하락세로 이어지고, 그러다가 또 상승을 하다가 또 폭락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장세가 바로 변동폭이 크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참고로 뭐 삼성전자의 이제 펀더멘탈보다는 외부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아, 주가가 빠지고 있고요. 이 외부적인 요인이 좀 해결이 된다면 아, 증시는 금세 이제 빠졌던 만큼 올라가니까요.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증시 관련돼서 이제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어, 이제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에 한 번 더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선주패자분들 제가 오늘 이번 시간에 어, 전해드릴 소식은요. 어, 바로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티에스엠씨와 그리고 인텔, 네, 경쟁업체이죠. 일단은 다 같이 어, 협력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공통점은 어, 반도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어, 삼성 그래가지고 어, 인텔과 티에스엠씨와 동맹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에 따라 칩, 네, 반도체 칩이 되겠죠. 이 칩에 대한 패키징 표준에 마련에 협력을 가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해 세계 각국의 정부가 이제 경쟁력 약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업계 간의 협력을 장려하고자 이렇게 이해관계를 가지고 같이 협력을 하기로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근데 이제 서로 간에는 이제 적이죠. 네, 서로 간에는 이제 경쟁 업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이렇게 적과의 동침도 마다하지 않는, 어, 동맹 정선 이제 구축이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 분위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는 이 미국과의 이제 인텔, 그리고 대만의 TSMC, 어, 차세대 칩에 대한 패키징, 어, 산업표준 마련을 위해서, 어, 협력을 하기로 공식적으로 발표를 좀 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공정의 가장 마지막 단계에 필요한 칩 패키징 및 또는 적층 기술과 이와 관련해서는 협력을 위한 컨소시엄을 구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fabless, 네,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설계 업체인 바로 에이엠디, 아, 정말 대형 업체이죠. 아, 이와 더불어 이제 퀄컴, 네, 퀄컴도 있고요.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이알엠, 네. 아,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업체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세 업체에 대한 기술 기업인, 어, 구글 클라우드, 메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등, 아, 이러한 대형 업체들이 좀 참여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새롭게 구성되는 컨소시엄, 그러니까 유씨아이라고 좀 이제 불리는, 아, 단일화된 칩 패키징 표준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이제 새로운 생태계, 네, 이런 생태, 새로운 생태계를, 어, 조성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칩 패키징 및, 어, 적층 부분에서는 기업들 간의 협업을 촉진하는 것을 현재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세계 최고의 반도체 업체들과 아, 기술 기업들의 이례적인 협력은 현재 반도체 업계에서도 칩 패키징, 적층의 기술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아, 그에 따라서 이제 후, 후공정에 속하는 패키징 기술은 아, 결국에는 난이도와 성능 개선, 이러한 기여도가 이제 전공정 대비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그동안 칩 제조 자체보다는 덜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기술적으로 까다롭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지금까지의 반도체 개발 역시 한정된 칩 면적에 따라 아, 성능을 좌지우지하고요. 그에 따라서 트랜지스터를 더 많이 칩 직접적으로 이제 방법에 초점을 맞춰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삼성을 비롯한 반도체 기업들은 더욱 강력한, 네, 더욱 강력한 성능을 가진 칩을 생산하기 위해서 아, 결국에는 이제 후공정 기술에서도 힘을 쏟고 있는 분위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후공정을 비롯한 큰 폭의 반도체 성능 개선이 가능하게 해졌기 때문인데요. 아, 결국에는 이러한 트랜지스터 사이에 전자 이동 거리가 짧을수록, 네, 짧을수록 반도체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서 네, 파운드리 기업들은 이 트랜지스터 사이에 공간을 좁히는데 집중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을 가진 이 작은 칩들, 네, 이러한 작은 칩들은 어떻게 가장 효율적으로 패키징하고 적층하느냐에 따라 아, 중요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이제 협력업체들 간에는 반가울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협력을 통해 어, 칩 패키징 표준이 마련이 되면서 결국에는 서로 다른 종류의 칩들을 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결합할 수 있는 어, 길이 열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에 따라서 더욱 강력한 칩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이제 결국엔 움직임들이죠. 삼전불패자분들. 이러한 움직임들은 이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를 더불어 이제 반도체 회사들에게는 더욱더 키우려는 이제 세계 각국의 정부가 이제 반도체 경쟁력 약점을 좀 보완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반도체 업계 간의 협력을 장려하고 있는 분위기와도 맞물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예컨대 이제 많은 분들도 아시다시피 바로 미국은 이제 반도체 설계나 장비 뭐 이런 이제 강점을 활용하기 때문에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고 있으며, 약점으로 꼽고 이제 꼽고는 있는 생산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정부 지원을 좀 이제 지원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TSMC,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요 두 업체 간에는 어, 일단은 이제 파운드리 팹을 좀 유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보고서에 따르면 어, 실제로 이제 생산이 취약한 바로 일본이죠. 네, 요 일본. 어, 일본이나, 아, 또는 이제 지금 여기 보이시죠? 어, 지금 이제 장비 소재나 이제 분야가 약한 대만. 네, 대만도 좀 있고요. 어, 이런 이제 대만으로서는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 정부 차원의 협력을 좀 시작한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티에스엠씨는 올해 일본의 새로운 반도체 팹을 건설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일본 정부는 이 티에스엠씨의 이박하리언, 네, 어, 그에 따른 이제 반도체 연구 개발, 아, 또는 이제 알앤디 거점을 조성을 함으로써 백구십억 엔의 보조금을 지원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티에스엠씨는 알앤디 거점을 토대로 일본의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 간에 협업을 할 수 있는 예정에 되어 있으며, 그에 따른 이제 후공정에, 어, 연구, 연구에 좀 주력할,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제 마이크론도 이제 일본의 히로시마의 이제 fabless를 검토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좀 이제 약점, 그러니까 삼, 우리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소재나 부품, 후공정 이러한 부분이 조금 약하죠. 이러한 부분을 이제 서로 간의 약점 부분을 조금 맞춰 나감에 따라, 어, 성, 서로 간에 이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만들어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주패가 주문을, 아, <coughs> 결국에는 이제 삼성전자, TSMC, 인텔 세 업체 간에는 이제 협력을 함으로써 더욱더 성장 기대치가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